안녕하세요, 코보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알려드리려 왔냐면, 앞전에 이제 가성비로 탈셋을 보여드렸는데 어, 시청자분 한 분이 초승달이 어, 더 가성비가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초승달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이제 가성비, 지금도 가성비 세팅으로 한 거고요. 왜 그러냐고 하면 지금 아이템들 전체적으로다가 이스트룬이 넘지를 않아요. 다 대부분이. 요거 같은 경우도 모등작 삼십오짜리는 좀 비싸던데 삼십사짜리는 싸거든요. 이스트룬이면 사요. 그리고 마라 같은 경우는 삼십이 으뜸인데 삼십은 좀 비싸고 한 이십오에서 왔다 갔다 이십 왔다 갔다 이쯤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라도 이스트룬에 샀고요. 뭐 샤코는 다들 가지고 계신데 여기에 지금 십오 레지 주얼을 한 개 박았어요. 그 솔직히 십오 레지 주얼 박으나 움눈 박으나 똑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이제 이 중에서 뭐 딱히 이제 구하기 힘든 거는 이제 조단링 밖에 없는데, 앞에 그 탈셋에서도 조단링을 제가 꼈기 때문에 어쨌든 조단링만 있으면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스탯을 알려드리자면 힘, 어, 스피릿 모노크 들 수 있는 만큼 찍었고요. 이번에는 어, 아이템들 능력치 올라가는 아이템들 다 착용하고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딱 백오십육을 맞출 수 있었네요. 그리고 원래 샤코가, 샤코를 안 끼면 이제 원래 어떤 걸 끼려고 했냐면 샤코를 안 끼고 요 다, 다뎀을 끼려고 했어요. 근데 다뎀은 비싸니까 가성비가 아니잖아요. 비싼 거 찰 바에는 어 그럴 바에는 그냥 무공 드는 게 낫지, 그렇게 생각해서 비싼 아이템은 일단은 안 차고 흔히들 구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지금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냉기장만 일 빠지고 나머지는 올레지고요. 힘 백오십육 찍고 나머지는 민첩하고 활력은 손 안 대고 마력에 올 스탯을 투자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마나통이 천구백 정도 나왔고요. 근데 이렇게 구성을 했을 때는 레지 맞추는 게 어렵기 때문에 제가 지금 스몰참 번개 십일짜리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 이, 이렇게 해버리니까 칸이 좀 부족하고 요 뒤에도 지금 번개참이거든요. 이렇게 이 마나참을 빼야 되나 싶은데 마나가 또 이천 가까이 안 나오면 어 조금 불안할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생명력이 탈셋을 입었을 때는 천생명력이 나오는데 요거 이제 소, 초승달을 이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 생명력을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마나통을 줄이는 건 좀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요렇게 마나 있는 거 달, 달려 있는 요거를 원래 꼈는데 생명 있고 마나 있는 거는 비싸니까 요런 걸로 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예전 탈셋에 있는 거랑 똑같고요. 지금 이 칸이 부족해 가지고 기드참을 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 예전에 탈셋을 입었을 때는 매찬이 적어도 이백 넘게 나왔거든요. 이백 넘게 한 삼백 가까이 나왔는데 지금 매찬이 완전 박살이 났습니다. 자, 대신에 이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레지를 올렸는데 솔직히 탈셋을 입었을 때는 레지도 칠십오 퍼센트로 다 맞출 수 있고 매찬도 이백 넘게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탈셋을 입으면 이 생명력도 한 이백인가 더 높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안정성 면에서는 확실히 탈셋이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일단은 요걸로 이제 초승달로 이제 사냥을 해볼 건데, 사냥 시간이 탈셋을 입었을 때 삼 분 컷 나왔거든요. 근데 만약에 요거 초승달로 했을 때 삼 분, 이것도 삼 분 컷 나올 것 같긴 한데 데미지 상으로 봤을 때는. 근데 똑같은 삼 분 컷이라고 치면 확실히 탈셋이 가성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초승달을 입으려고 요렇게 맞췄고, 패캐를 백오 패캐를 맞추려고 지금 이 동마수사에 가죠. 그러니까 구교복이라고 하죠. 소소 구교복, 구교복을 입었는데, 아, 확실히 이걸 입으니까 방어력이 이렇게 낮았는데, 이거 모든 장 삼십오짜리가 있어요. 그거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최소 팔백 이상에서 천 넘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만약에 그걸로 바꾼다고 하면 방어력은 얼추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부분은 이제 고려해 보시고, 저는 솔직히 이거 영상 찍고 나면 탈셋으로 바꿀 건데 지금 영상 때문에 이렇게 일단은 찍겠습니다. 마라 같은 경우도 삼십짜리는 조금 비싸요. 저항력 이게 변동 옵션이라서 지금 최저치 여그뜸 이제 마라를 샀는데, 이 세팅을 하다 보니까 아, 확실히 이게 탈셋보다는 가격이 좀 더 많이 들어간다. 왜냐하면 탈셋은 다섯 부위가 이 이스트룬이면 다섯 부위를 구할 수가 있는데, 확실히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스-, 스웹이나 뭐 이런 거는 구하기 쉬운데, 요 마라하고 그 다음에 이 동마술사 삼십오짜리를 구하려고 하니까 확실히 좀 비싸게 느껴지더라고요. 뭐 들고 있는 거를 차셔도 되는데, 들고 있는 거를 만약에 차시면 이 저항값이 낮아져 가지고 요거를 올리려면 다시 또 이 저항참을 또 해야 돼요. 이 참이, 이 참이 구하려면 지금 트레이디아에서 참이 얼마 정도 하냐면, 어, 라이트닝 스몰 참이거든요. 라이트닝 스몰 참 한번 가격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라이트닝 스몰 참 십일짜리, 십일짜리만 딱 있는 겁니다. 십일짜리를 지금, 어, 말룬에 팔고 있어요. 말룬. 그러니까 이 참 한 개가 십일짜리 이 참 한 개가 말룬이면 말룬하고 이스트룬 차이가 거의 안 나거든요. 말룬, 말렘이면 이스트룬을 교환이 가능할 정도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게 그렇게 싼 축에 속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참들이. 그래서 요런 참들이 없으면 이 레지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확실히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탈셋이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어쨌든 요걸로 일단은 사냥을 해보고, 제 예상인데 사냥은 확실히 조금 빠를 것 같아요. 레지, 자, 라이트닝 레지 몹들을 빨리 잡을 수가 있으니까 확실히 빠를 것 같긴 한데, 이제 소, 소집을 쓰고 체력이 천이 안 넘어가니까 조금 불안하기도 하고, 어쨌든 여기서 이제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간을 맞춰보고 맞춰놓고요. 자, 시간이 타이머, 아니, 스톱위치로 해야 돼. 스톱위치 준비 시작. 확실히 몹 죽는 게 다, 다르긴 해요. 초승달 들고 있으면 다르긴 한데 이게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른다는 좀 불안감이 있죠. 탈셋을 입었을 때는 그런 불안감이 거의 없어가지고 제가 사냥할 때 뭐 그냥 몹들이 있어도 중간에 막 끼어들고 들어가고 막 이렇게 사냥을 했는데, 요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외곽 쪽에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냥 속도는 아니, 탈색하고 비슷하거나 아니면 약간 빠르거나 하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레지를 깎아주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면에서는 탈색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초승달이. 대신에 이제 사냥 안정성이 문제가 조금 있죠. 지금 피통이 육백밖에 안 나오니까 이게 마나통으로 될 수 있는 그 데미지가 안, 좀 넘게 들어온다고 하면 그냥 급사를 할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 천이라도 급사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 육백은 뭐 그냥 한방 컷 당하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좀 사냥할 때 있어서 조금 안정성을 좀 안전하게 사냥을 해야 된다는 좀 그런 점이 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금 일 분 삼십 초 지났거든요. 확실히 사냥은 빠르죠. 여기까지 일 분 삼십 초면. 아, 지금 컨트롤이 제대로 안 되는데 지금 몹을 한 개도 안 놓치고 다 잡고 자, 시간을 재볼게요. 잡았을 때 시간을. 확실히 빨리 녹죠, 몹들이. 어, 잘하면 이거 이 분 삼십 초 나올 수도 있겠는데. 어, 여기서 문제다. 여기서 마나 떨어지기 전에 무조건 피를 먹어줘야 됩니다. 마나 떨어지면 바로 한방 컷이니까. 어, 방금 전에는 탈셋을 입어도 마나가 쭉쭉 달 때가 있어가지고. 자, 보스 지금 이십팔 초. 아, 사냥 속도는 역시 이 초승달이 빠르긴 하네요. 자, 컷! 에, 이 분 삼십팔 초, 삼십구 초 이렇게 나왔네요. 어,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제 한 탈색보다는 한 이십 초 빠른 걸로 나오는데, 확실히 사냥하는 맛은 초승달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다음에도 좀 필요한 이제 알고 싶은, 그리고 제가 알았는데 어, 괜찮다 싶은 것들 요런 게 있으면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더는 못 들겠어.
오늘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